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시니어 세대가 가장 걱정하는 주제, 경제 불안정과 재정 안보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2025년 대한민국이 초고령 사회에 진입한 지금 65세 이상 인구가 1,000만 명을 넘었어요. 그런데 이 숫자 뒤에 숨겨진 불안은 뭘까요? 인플레이션으로 물가가 오르고 연금이 부족해지면 여러분도 밤에 잠 못 이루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 이 영상에서 역사적 배경부터 실생활 팁까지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이 문제를 이해하려면 과거를 돌아봐야 해요. 1997년 IMF 경제위기 기억하시죠? 그때 많은 분들이 일자리를 잃고 퇴직 후 생활이 불안정해졌어요. 그 위기 이후 정부는 국민연금 제도를 강화했지만 초기 가입률이 낮아서 지금도 많은 시니어가 연금 혜택을 제대로 받지 못해요. 1930년대 미국 대공황처럼 한국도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퇴직연금이 흔들렸죠. 이 역사적 사건들이 오늘 우리 재정 불안을 키운 뿌리예요. 그럼 지금 2025년 상황은 어떨까요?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고령층 인구가 1,644만 명으로 늘었고 경제활동 참가율은 60.9%예요. 하지만 고용 불안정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저임금 일자리에 머물러 있어요. 인플레이션으로 물가가 3% 이상 오르고 의료비와 주택 비용이 부담이 되죠. 특히 저출생과 고령화로 경제 성장률이 0.7%로 떨어질 전망이에요. 이게 시니어들의 지갑을 직접 위협하는 거예요. 정부 예산도 보죠. 2025년 노령 분야 예산이 사회복지 중 50%를 넘어요. 기초연금과 공적연금이 증가하지만 여전히 부족한 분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 의료개혁으로 병원비가 오를 수 있어요. 이 불안정이 생산성 약화와 경제 하락을 부추기죠. 이제 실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제 지인분 70대 초반 김할아버지 이야기예요. 젊을 때 공장에서 일하다 IMF로 실직하셨어요. 국민연금은 조금밖에 안 되고 자녀 도움 없이 혼자 사시는데 최근 인플레이션으로 장바구니가 무거워지셨어요. 하지만 할아버지는 작은 투자로 극복하셨어요. ISA 계좌를 활용해 비과세 혜택으로 목돈을 모으셨죠. 이처럼 역사적 위기를 겪은 분들의 삶이 우리에게 교훈을 줘요. 또 다른 예로 60대 박할머니예요. 퇴직 후 저축이 부족해 아르바이트를 하시지만 건강 문제로 불안정해요. 역사적으로 보면 2008 위기 때처럼 주식 시장 변동이 퇴직금을 날려버릴 수 있어요.
박 할머니는 정부 기초연금을 기반으로 예산 관리를 시작하셨어요. 이런 이야기들이 보여주듯 경제 불안은 개인적이지만 역사적 맥락에서 해결책을 찾을 수 있어요. 자, 이제 재정 안보를 위한 구체적인 전략을 알아보죠. 첫째, 연금 관리. 국민연금과 퇴직연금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2025년 기초연금이 강화됐으니 자격 확인부터 하세요. 둘째, 저축과 투자 ISA나 적립식 펀드로 안정적으로 모으세요. 인플레이션 대비 TIPS나 ETF 추천해요. 셋째, 예산 계획. 매달 지출 추적 앱 사용하고 의료비는 건강보험으로 대비하세요. 넷째, 정부 지원 노인 일자리 사업이나 주택 지원 프로그램을 활용하세요. 마지막으로 마인드셋. 손실 시 패닉하지 말고 장기 관점 유지하세요. 오늘 우리는 시니어의 경제 불안정을 역사적 관점에서 살펴보고 재정 안보 팁을 공유했어요. 2025년 초고령 사회에서 이 문제는 피할 수 없지만 준비하면 극복할 수 있어요. 여러분의 경험은 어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